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도윤불교티비에 귀 기울여 주신 여러분께 아미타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호가 함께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아미타불 성호가 적힌 작은 부처님 카드 한 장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사람의 목숨을 지켜낸 실화 중의 실화입니다. 유위과의 부처님 가호. 염불수행자 원수진 효조로 거사의 아들 유위과 씨는 그날 친구의 결혼식 축하연을 위해 기쁨에 찬 마음으로 웨딩카 행렬에 탑승합니다. 그가 몸을 실은 차량은 중국 브랜드인 쌍타나 센테너 승용차. 총 다섯 명이 타고 있었고 앞쪽엔 웨딩카 다섯 대가 나란히 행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맑은 날씨, 차 안에는 웃음꽃이 피어났고 결혼을 축하하는 음악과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완강 황모주의 오르막길을 오르던 중 운전자는 도로 상황에 익숙하지 않았고 속도를 줄이지 못한 채 커브에 진입했습니다. 그러자 차량은 제방을 넘어 깎아지른 절벽 아래로 미끄러지듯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순간 차량은 앞 바퀴 하나 뒷바퀴 둘이 공중에 붕 뜬 채 그대로 절벽 아래로 떨어질 듯 위태롭게 멈춰섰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앞서가던 차량들은 모두 뒤로 급히 돌아와 경악하며 그 광경을 바라봤습니다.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죠. 떨어졌다면 모두 납작하게 찌그러졌을 텐데 그 차량이 어찌 그 위치에 멈춰섰는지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구조를 마친 후 차에 타고 있던 사람 중 네 명은 각기 다르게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단 한 점 상처 없이 무사한 사람, 바로 유익과였습니다. 그는 차에서 조용히 내리더니 양복 주머니에서 작은 카드 한 장을 꺼내들며 말했습니다. 저를 지켜주신 분은 바로 이 부처님 카드 속 아미타불이십니다. 그 카드에는 아미타불의 성상과 함께 육자홍명 이 선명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지역의 사진작가는 눈물을 멈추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그 부처님 카드, 저에게도 하나만 주실 수 없을까요? 그때 유익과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정중히 말합니다. 이 카드는 저와 함께 죽음의 고비를 넘어온 분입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님께서 여러 장 더 모셔두셨습니다. 저희 집에 오셔서 부처님께 절을 올리시고 진심으로 청하신다면 당신도 반드시 부처님의 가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장의 부처님 카드, 한 사람의 간절한 믿음, 그리고 부모님의 끊임없는 염불 수행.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의 광명과 연결되어 생사를 초월하는 가호가 되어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도 부처님의 빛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도윤불교티비는 이런 감동의 염불 감응 실화를 앞으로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